네, 안녕하세요. AMPM글로벌 문희연 마케터입니다. 패션 브랜드는 경쟁사가 많은 만큼 마케팅 경쟁도 정말 치열한데요. 수많은 경쟁사 속에서 내 브랜드 인지도를 쌓기 위해선 어떤 마케팅을 진행해야 할까요? 오늘은 패션업종 광고에서 광고 효율이 잘 나오는 매체를 추천해 드릴게요. 네, 첫 번째로 메타인데요. 메타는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 등을 통해 광고를 노출시키는 광고죠. 메타 광고는 브랜드 인지도 향상, 매출 증대, 소비자 유입, retargeting 등등의 장점을 가지고 있는 마케팅 매체의 대표 주자입니다. 패션 브랜드의 경우 PC보단 모바일에서의 접근이 더 많은 편인데요. 메타는 모바일에 최적화되어 있고 소비자를 유입하는 데 강자인 매체입니다. 따라서 쉽고 빠르게 소비자들에게 도달하기 때문에 메타는 빼놓을 수 없는 매체예요. 네, 두 번째로 유튜브인데요. 유튜브는 영상은 물론 유튜브의 쇼츠가 숏폼 시장이 커지면서 마케팅 수단으로도 많이 사용되고 있잖아요. 특히 그 중에 유튜브의 쇼핑이란 카테고리를 통해서 라이브를 또 진행할 수도 있고, 라이브를 통하면 또 실시간으로 고객들과 소통도 하고 구매율 향상도 도모할 수 있습니다. 또한 크리에이터들을 통한 진행이기 때문에 소비자들에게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어요. 또 하나의 장점은 유튜브 광고의 경우에는 다양한 종류의 광고가 있는데요. 범퍼 ad, in-stream 광고, 트래블 디스커버리 등등 정말 다양한 종류의 광고를 진행할 수 있어요. 그리고 또 구글 GDN, 배너 광고죠. GDN의 제휴지면이기 때문에 동영상이 아닌 배너 형태로도 유튜브에 노출시킬 수 있어요. 이렇게 유튜브 광고를 활용해서 구매율 향상을 하거나 자사몰을 유입을 유도하거나 브랜드를 노출시켜서 인지도 향상시킬 수도 있습니다. 특히 초기 패션 브랜드의 경우 유튜브는 필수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마지막으로 추천해드리는 매체는 ADN 배너 광고예요. 네트워크 배너 광고인 ADN은 다양한 타겟팅 솔루션과 추천 알고리즘을 통해서 소비자에게 타겟팅 광고를 노출하는데요. ADN은 on-site 마케팅이나 키워드 타겟팅이 가능한 매체예요. 여기서 on-site 마케팅이 뭔가요? 라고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은데요. on-site 마케팅은 유입된 고객에게 맞춤 정보를 실시간으로 제공하는 마케팅 전략이에요.
우리 사이트에 이탈 고객에게 팝업을 한번 띄워서 상품을 한번 더 보여주고 경쟁사명을 검색한 유저를 타겟팅해서 우리 브랜드의 광고를 노출시킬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다양한 소재를 등록해서 가장 성과가 좋은 소재로 광고를 노출할 수도 있어요. 특히 직관적으로 상품과 브랜드에 대한 홍보를 할 수 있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은 패션업종 마케팅 매체를 소개해드렸어요. 패션 업종에서의 마케팅에 대한 고민이 있으시다면 언제든 저 문희연 A를 찾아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컨텐츠 제작에 힘이 됩니다.